안녕하세요. 커피살롱 호사장입니다. 오늘은 아는 분께서 카페 사장님도 스타벅스 가나요? 라고 질문을 하셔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가끔 가긴 갑니다. 가끔씩 필요하면 가는데 그 이유를 한번 보면, 보통 뭐 역이나 터미널 주변에서 시간을 때워야 될 때, 아는 개인샵은 없을 때 어, 안전빵이니까 스타벅스를 선택합니다. 아니면 뭐 기프티콘 선물 받았을 때 가기도 하고요. 그리고 좀 더 특별하게는 요즘에 스타벅스는 어떻게 장사하고 있나 이런 거 궁금할 때 한 번씩 갑니다. 자, 스타벅스 가서 주로 주문하는 메뉴는 뭐 초코케이크나 스콘 좋아하고 오늘의 커피 주문합니다. 원래 개인 카페를 가도 저는 커피는 아메리카노나 필터를 주로 마시기 때문에 블랙으로 주문을 하는 편인데, 스타벅스에서는 아메리카노로 특별함을 기대하지를 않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저렴한 오늘의 커피를 주문합니다. 아메리카노를 한번 마신 적이 있는데 디저트 없이 한 잔을 끝까지 못 마시겠더라고요. 저한테는 너무 썼습니다. 그래서 먹다가 도저히 안 돼서 중간에 디저트를 주문했습니다. 그러니까 맛있더라고요. 이게 스타벅스는 디저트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샌드위치 같은 거 말고. 근데 그 달달한 디저트와 쓴맛이 강한 커피가 굉장히 조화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일부러 커피 맛을 디저트와 잘 어울리게 만들어서 디저트도 시키고 커피도 먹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물론 강하게 로스팅을 하는 게 전 세계적인 매장에서 균일한 맛을 내는데 유리한 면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경험한 것 중에 최악의 메뉴는 카페라떼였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메뉴도 하나 있는데요. 바닐라 더블샷이라는 메뉴입니다. 이거는 팔 온스 정도의 굉장히 조그만 귀여운 잔에 나오는데 에스프레소를 차갑게 shaking하는 메뉴입니다. 근데 shaking을 할 때 바닐라 시럽이 들어갈 거고 제 생각에 우유나 크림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엄청 더운 여름에 주로 마시는데 이제 피곤할 때, 에너지가 좀 딸릴 때 그 바닐라 더블샷을 주문하시면 진한 커피 맛이랑 달콤한 그 바닐라 시럽의 맛이 있으니까 똑 때려 넣으면 눈이 번쩍 뜨이는 그런 맛입니다. 저한테는 좀 에너지 드링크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아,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는 시럽 베리에이션 메뉴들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달콤한 맛의 커피는 좀 쓴맛이 받쳐줘야 더 고급스럽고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메뉴는 일단 그렇고, 또 스타벅스를 가끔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장사하는 거 구경하러 가는 건데요. 일단 세계적인 기업이니까 분명 잘하는 점들이 많겠죠. 그런 것들을 보고 배우러 갑니다. 이번에는 뭐 신메뉴가 뭐가 나왔나, 그리고 어떻게 포스터를 디자인했고 매장에 어떻게 비치되어 있나, 그런 걸 보고 직원들은 어떤 서비스를 하고 있고 손님들은 여기 스타벅스에서 어떤 것들을 느끼고 가나, 그런 걸 관찰하러 한 번씩 갑니다.
마냥 대형 카페 욕하시는 사장님들이 있는데 저는 뭐 배울 거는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리고 제 생각에 스타벅스가 잘 되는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 포인트 회원 등급제 같은 거, 그게 큰 몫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자세하게는 제가 모르지만 스타벅스 가는 친구한테 알아보니까 스타벅스 카드로 충전을 해서 결제하고 그 금액을 쓰는 만큼 또 레벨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레벨이 올라갔을 때는 그 레벨에 맞는 금액을 계속 써줘야 또 그 등급이 유지가 되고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. 약간 백화점 브이브이아이피 뭐 이런 느낌? 그래서 스타벅스를 좋아하고 그런 회원 카드를 쓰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등급이 올라갈수록 특별하다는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포인트를 충전하면 사용하다 보면 딱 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잔돈이 남겠죠? 그러면 뭐 또 충전을 하지 않을까요? 왜냐하면 스타벅스는 뭐 세계 우리나라 어디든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 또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할 거니까요. 저도 카페 사장이 아니라 일반 소비자였으면 스타벅스 카드 하나 만들었을 것 같긴 합니다. 드라이브스루 같은 것도 엄청 잘 돼 있고 브랜드 이미지도 다른 체인 카페보다는 훨씬 좋은 편이니까 뭐 텀블러를 사도 스타벅스 거는 좋게 느껴지잖아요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스타벅스에서 배울 거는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어, 개인 카페 사장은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오늘도 맛있는 커피 한잔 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